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dy dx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x 미분하고 y 미분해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자, x를 미분하면 우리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dt 그리고 dx dt, 그러니까 미분을 하는 거야. 자, 얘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이거 곱의 미분이야. 이렇게 두 개로 보세요. 앞에 거 미분하면 2t, 그리고 뒤에 거 그대로 2의 t제곱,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t제곱 플러스 1, 그리고 뒤에 거 미분하면 2의 t제곱은 그대로 2의 t제곱이에요. 이렇게 됐지? 이 상태에서 또 정리를 할 건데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t로 묶어낼게요. 2의 t제곱으로 묶어내면 이거 순서대로 쓸게. t제곱 남고 그 다음에 여기 2t 남고 그 다음 플러스 1. 한 번 더 정리하면 2의 t제곱, 여기는 완전제곱식이니까 t 플러스 1의 제곱이다. 이렇게까지 정리를 했어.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 아래 것도 미분을 해볼게요. 미분하면 자, dy dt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럼 얘는 봐. 얘는 원래 2 있지. 밑이 1일 때는 미분해도 똑같아. 2의 3t 플러스 2야. 근데 여기 3t 플러스 2를 속미분을 해야 되니까 밖에 3이 곱해지는 거예요. T에 대해 미분하면 3이 나오죠? 이렇게 됐어. 자, 그럼 dy dx는 어떻게 구하냐면 얘네 둘이 잘 봐요. 여기 얘를 분모, x가 분모에 있으니까 dt, 자, dx dt 요거 분해. 얘가 밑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dy dt 요게 이제 분자로 들어가면 돼요. 자, 요거 집어넣을게요. 얘가 분모로 들어가니까 2t 제곱, 그 다음에 t 플러스 1의 제곱. 다음 분자에는 3 곱하기 2의 3t 플러스 2. 됐지? 근데 여기서 봐. 요 2t를 있잖아. 여기랑 좀 약분을 해볼게. 어떻게 약분할 수 있냐면 이 플러스 2를 갈라내면은 자, 2제곱으로 가를 수 있잖아. 밑이 똑같으면 지수끼리 더하기니까. 그럼 봐. 얘는 또 어떤 느낌이냐면 2t의 세제곱이랑 같아. 그럼 얘네들이 약분이 되면 두 개가 남겠지. 두 개. 2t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얘를 다시 적어보면 자, 뭐가 나와? 여긴 또 약분되잖아. 이렇게 약분돼서 자, dy dx는 분자에 지금 3이랑 여기 봐. 다시 2t 제곱. 자, 2t 이렇게 쓸게요. 합쳐서 여기. 그 다음에 곱하기 2를 다시 지수에다가 더하기 2로 바꿔요. 그리고 분모는 뭐가 있어? t 플러스 1의 제곱. 이게 끝이야.